안녕하십니까. 서초동 사랑꾼 최한겨레 변호사입니다.
명재법률 팀장입니다.
네, 많이들 경험하시는 사건이에요. 이게 결혼식 일주일 전에 내 배우자의 외도를 알았다.
네, 그쵸. 네.
할 수 있는 소송이 뭐냐라고 말씀 많이 물어보시거든요.
네네.
이런 일이 자주 일어나는지 좀 의아하더라고요. 근데 굉장히 많아요.
네네.
이게 나중에 상간자 소송이 제기되는 경우도 있어요.
네.
알고 봤더니만 결혼식 하루 전날에 내 남편이랑 걔랑 모텔에서 잤더라, 이런 사건들이 있었거든요.
음, 음, 맞아요.
물론 제가 그 사건은 선임은 하진 못했지만 정말 이런 일이 있어요. 왜 그런지 모르겠어요.
음.
근데 이제 예전 여자친구랑 이제 이렇게 만나다가 결혼식 하루 전날에도 근처 모텔에서 자고 막 이런 경우가 있어요.
관계를 다 마무리를 못 지은 거겠죠?
네. 그러니까요.
네.
그래서 결혼식 일주일 전에 이제 상대의 외도를 알았다. 근데 그 경우에, 근데 이제 제 생각에는 그 한 10명 중에 한두 명은 그냥 결혼하시는 것 같아요.
그쵸. 음, 음,
왜냐하면은 에이, 앞으로니까 뭐, 에이, 이제는 확실하게 하지 뭐, 이렇게 생각을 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가끔씩 이제 원고 소장을 쓰거나 아니면 받았을 때 보이는 내용이 이런 일이 있었습니다. 이러면서 뭐 혼전 임신으로 결혼을 하게 되었는데 알고 봤더니 막 결혼 전에도 어떤 여자친구랑 바람을 피우고, 바람은 아니죠 사실.
음, 네.
결혼식 이후 또는 혼인신고 이후가 이제 부정행위니까 그런 내용들이 많이 나와서 한 10명 중에 한두 명은 이제 그냥 결혼을 하시는 것 같고, 그다음 10명 중에 한 7, 8명은 뭐 그냥 그냥 그거죠. 파탄 끝내죠.
끝내는 거죠. 네. 파혼?
그냥 파혼이죠.
네.
그래서 이혼보단 파혼이 좋다라는 말들이 있잖아요.
음, 네.
그때는 너무 억울하다라고 했을 때 할 수 있는 소송이 뭐냐라고 많이들 질문을 주시는데, 그 약혼 해제에 따른 이제 상대방에게 위자료를 청구할 수가 있어요.
네. 네네. 네네.
이게 이 정도면 약혼이라고 볼 수가 있거든요.
음,
결혼을 약속했다가 약혼이거든요.
네.
적어도 동거는 안 됩니다.
네.
동거 뭐 커플링 주고받고 뭐 처음 사귀었을 때 우리 끝까지 가자, 너랑 결혼할 거야, 이 정도만 가지고 약혼이라고 볼 수 없고, 뭐 그 연예인들 중에 약혼식을 하시는 분들도 있잖아요.
음,
그 뭐 집안끼리 약혼식을 하시는 분들도 많은데 그런 경우가 약혼이라고 보거든요.
음.
근데 결혼식 일주일 전 정도라면은 약혼에는 이르렀다.
네네. 네.
뭐 사실혼까지는 아닐 수도 있습니다. 근데 약혼까지는 이르렀으니까 이게 약혼 해제 사유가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
네네.
이때 이제 그 약혼 그 해제 사유에 상대방이 해당을 한다면은 상대방에게 귀책 사유가 있기 때문에 손해배상 청구가 가능해요.
네. 네네.
근데 뭐 여러 가지 뭐 불치병이 있다든지 한정심판 어쩌고저쩌고 자격정지 이상 형 선고받고 샬라샬라샬라 뭐 약혼 후 다른 사람과 간음을 한 경우 뭐 이런 거 있잖아요.
네.
이런 경우가 있는데 그런 경우라면은 이제 우리가 손해배상 청구를 해요. 이때 이제 금전적 손해, 이제 뭐 위자료 청구도 할 수 있고, 금전적 손해는 항상 정신적 피해 소송이 하나 있고, 그 다음에 내가 들어갔던 어떤 뭐 돈 이런 것도 다 포함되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일단 위자료를 청구할 수가 있죠. 그래서 약혼 해제에 따른 상대방이 귀책이 있어가지고 약혼이 해제됐다 그랬을 때 내가 상대방으로 받을 수 있는 금액 정도는 한 1,000에서 한 3천만 원 정도 사이인 것 같아요. 보니까 그 경중에 따라 가지고 다 나뉘거든요. 근데 이제 중요한 게 약혼 해제에 따른 어떤 들어갔던 비용을 이제 서로서로 정산하고 반환하는 게 필요합니다. 이게 진짜 골 때립니다. 저도 이게 진짜 3년, 4년째 하고 있는 사건이 하나 있는데요. 이게 와, 이게 너무나 오래되고 있어요. 그쪽에서도 또 다시 또 약혼 해제에 따른 또 손해배상 청구를 하고, 우리는 처음부터 약혼 해제에 따른 원상회복 청구를 하고 막 이랬었거든요. 지금 3년째 하고 있는 사건이 하나 있는데 뭐 예물이라든지 예단, 뭐 스드메 이렇게 들어갔었을 때 필요한 금액을 다 반환 청구를 할 수가 있어요. 그리고 뭐 정신적 피해 같은 것도 청구할 수가 있는 거고, 그리고 또 이제 뭐 집을 우리 집 명의로 사놨다. 그러면 다시 원상회복을 시켜줘야 되는 거고, 여러 가지로 이제 이슈가 있죠.
음.
그래도 어쨌든 간 위자료 같은 경우는 한 1,000만 원에서 3천만 원 이내로 나오고, 그 다음에 나머지는 원상회복이 된다. 그 약혼식 하면서 이제 요거 예물 같은 거 이제 뭐 반지 같은 거 주거나 막 이런 경우가 있거든요.
네.
그런 경우도 사실 반환 받을 수도 있고, 뭐 어떤 경우는 반환이 안 되고 어떤 경우는 반환이 되고 여러 가지 판례가 있거든요.
음.
그래서 어디에 해당된다라는 거는 다 케이스마다 다 다르니까 뭐 이런 좀 피해를 입으셨다라는 분들은 저에게 연락을 주시면 됩니다.
네.
뭐 주위에 좀 얘기 들어보면은 그냥 이런 소송 안 하고 그냥 서로서로 그냥 끝내는 경우가 제일 많더라고요. 그냥.
그쵸.
네.
그냥 빨리 끝내자.
그렇죠.
그냥.
이거 하면 또 3년 걸리니까.
그쵸.
왜냐하면은 법률혼에서 이제 귀책사하고 법률혼, 사실혼, 약혼 순으로 뭐 입증하기도 쉽고 법에서 강력하게 처벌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거든요. 법률혼일 때 상대방이 간음했을 때 제일 크게 처벌한다고 보시면 되고, 그 밑이 사실혼, 그 밑이 약혼입니다. 동거는 아예 처벌하지도 않고요. 그러니까 이거 좀 조금 고민해 보시고, 만약 이런 일이 있었다라고 하면은 그냥 똥 밟았다 생각하시고 그냥 <laughs> 지나가시는 게, 예.
진짜 똥 밟은 거죠, 네.
뭐 물론 돈을 많이 주고 받았다거나 아니면 무슨 큰 집이 왔다 갔다 했다거나 이런 경우라면 조금 달리 생각하셔야 될 수도 있는데, 아무튼 그렇게 좀 이런 일이 있다라면 일단 저에게 상담을 주시면은 제가 상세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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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. 네네.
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. 지금까지 서초동 사랑꾼 최한겨레 변호사였습니다.
명재법률 팀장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